이안이요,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. 뭐 계속 비비비비비비비 꼬고 있어요. 이안아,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도 울지도 않아요. 잘 잤어? 에? 자고 일어나가지고도 웃고 있어? 응? 또 한 바퀴 돌 거야? 응, 또 이렇게 한 바퀴 돌고요. 이렇게 돌, 계속 돌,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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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일어나요. 일어나, 이안아, 이제 엄마랑 마지막 타임으로 놀아야 돼. 우리 이안이는 자고 일어나서도요, 울지도 않아요. 그리고 여름 이불이어서 얼굴에 이렇게 다 자국이 남았어요. 아이고 귀여워라, 아이고 귀여워라. <laughs> 엄마랑 또 놀자. 좀 더 잠에서 깨고 일어나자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잘 잤어? 응? <laughs> 엄마랑 또 놀자. 엄마가 비행기 태워줄게. 응? 우리 이안이 낮잠 자고 일어났어요.